턱, 턱, 턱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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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일 힘드네, 이거.
아유, 아유.
아,
아유 진짜. 아유 힘들어.
아니, 저희 점심시간 언제 돼요, 이거? 아이고.
그러니까 빨리 끝내고 밥 먹고 싶은데.
어? 아, 프레젠테이션이요? 아, 전 준비 다 됐죠? 네.
우리
했어?
아유.
프레젠테이션 있어?
그런 게 있었어.
했어?
어. 아이 당연히 기억하고 있죠.
아. 그럼요, 부장님.
아, 예.
근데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알지, 알지. 아, MZ, MZ 뭔지 알지.
알지, 알지.
내가 또 MZ지, MZ.
아.
음.
뚜따, 뚜따, 뚜따.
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예.
뚜따, 뚜따, 뚜따.
아, 일해야지, 일해야지, 일해야지.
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응.
오케이, 오케이.
일해야지. 어,
아유 고생 좀 합시다
오케이.
어.
여러분들.
MZ
고생합시다, 고생합시다, 고생합시다. 아 근데 화장실 좀. 네.
왜 벌써 화장실을,
아 예.
왜 화장실을, 어.
지금 앉은 지 얼마나 됐다고, 지금
아니요. 화장실은
아유.
일한 지
급할 수 있잖아요. 저 올 때까지
아니,
얼마,
참았다고요.
급할 수 없어요.
일한 지
앉으세요.
아유 빨리 갔다
얼마나
어허,
올게요, 빨리 갔다 올게요.
했다고.
어허, 어허, 어디 가시는 거예요,
아유, 아유.
지금
지금?
아유.
화장실 갈게요, 화장실.
일한 지 얼마나 했다고, 지금, 아.
아 화장실 간다니까.
아유.
그럼 나도 화장실을 좀 가볼까?
아 저도 담배 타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메뉴 뭐라고?
저희 싸그리
네.
1 명씩 가래, 1 명씩.
어어!
싸그리 잡아오죠, 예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그래, 1 명씩.
어허.
아유 아이 그 부장님 아시지 않습니까?
왜 저희만요?
남자끼리. 예 남자끼리 담타 한번 싹 해야 되는 거
저 사람도. 네?
<laughs>
아니겠어요?
네?
그래, 데리고 나가, 데리고 나가!
네?
예? 아 좀 다녀오겠습니다 부장님.
아,
부장님, 저 사람 화장실 안 가고 딴 데 갑니다.
아니요. 왔어요, 왔어, 왔어.
아 예예. 5 시, 5 시. 아 담타 한번 가야지. 가자, 가자.
아 맞아요. 담배 1 번 피면은 능률이 올라가 가지고
예예예.
담타, 같이
예.
담배 좀 피고 오겠습니다.
갔다 오시죠, 부장님. 예.
부장님, 지금 저 사람들 괜찮은 겁니까? 아이고, 공연하시는구나.
재밌어.
이 씨발 어떻게 나가는 거야 이거?
잠시만. 부장님! 어디서 이상한 작전목이 들립니다, 부장님. 제가 혼내주고 오겠습니다, 부장님.
아니에요. 아니에요.
나도
오지
뭐 하는
혼내주러
마세요.
거야?
그냥, 팍, 그냥, 저 인턴이 그냥, 이거.
사람들아, 뭐 하는 거야, 지금? 뭐 하는
아 담배 피고 있잖아.
뭐 하는 거야, 지금, 어?
거야? 그렇게 빠져나가면 안 돼.
담배 피고 있잖아, 담배.
뭐 하는 거야, 지금, 어?
그러면 안 돼요.
아.
누가 그렇게 빠져나오래.
나빴어, 이거. 이거,
담배 피고
그러면 안 돼, 안
뭐 하는 거야, 지금.
있잖아.
돼.
괜히 요거, 요거. 아 이걸 피라니까. 이게 좋다니까.
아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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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, 빨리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!
요거, 요거. 요거 펴.
어 감사, 감사, 감사. 아유 이게 맛있거든.
아니, 그냥 아무거나 피시면 뭐 하시, 아, 이 재떨이 여기다 털으셔야지.
아 말보로가 좋다니까.
함부로 버리시면 안 돼요, 지금.
아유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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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요즘에 전담도 많이 피긴 해 사실.
부장님, 제가 왜 저만 또?
아니야, 아니야.
왜 부장님 왜 저만? 부장님, 부장님.
나도 왔어. 나도 끌려왔어. 아.
이거 왜 저 양반들만 이거 좀
그니까 억울하네.
아유 진짜
불공평한 거 아닙니까?
저
여기까지 좋네.
부장님?
양반들 지금
제가 보기에,
메이님,
나무 캐고
왜 나만?
메이님, 메이님, 우리도 이것만,
<laughs>
나만?
우리도 이거 돛대만
왜
부장님,
피고
나만?
저 양반들 지금 나무 캐고 있는데 피워
음.
돛대만 피고 갑시다.
저 나무 캐고,
아.
나무를 만드시는데요?
나무 캐고
아
돛대만 피고,
있는데, 한번
웬일이야 지금.
잡아주세요. 저
돛대만 피고,
봐,
사람들.
돛대만 피고,
문제가
한번
돛대만 피고.
있습니다.
아유 나도 이제 이거 다 폈으니까 들어가야겠다 이제.
네 아 이거 피면서 제가 담배가 좀 부족해서 부장님 것까지 아 이게 인기가 많더라고. MZ 세대에 또 요새 또 트렌드라 해 가지고 제가 자료 조사할 겸 하나 가지고 왔어요.
아유. 오. 이런 데가 있었구나.
에이 제가 담배 많이 피는데 꼴초입니다 제 변명이.
아유, 저 왔습니다. 아유, 이제 일해 볼까?
가서 일하세요, 일하세요. 아 일하세요.
뭐야, 어디가?
아니, 아니, 아니. 어디 안 가, 어디 안 가.
어디가? 뭐해? 일해야지.
뭐 하는 거야, 지금?
아유.
나 어디 안 가.
맞겠습니다 부장.
야, 야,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부장님 약한다고?
<laughs> 미쳤나?
야, 부장님 뭐야? 미친 거 아니야? 오빠 잣됐어. <laughs>
왜?
<unintelligible>
뭐야, 저 사람.
왜?
부장님.
무슨 일이야?
부장님, 저 사람 빨리 데리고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무슨 일이야?
몰래 막아. 들어올 때 막아.
부장님.
들어올 때 막아. 들어올 때 막아.
어?
나이스.
아 저만 열심히 일해야겠다. 안 되겠다.
저
아유.
나 잠시만.
아이씨.
더러워
<laughs>
이게 뭐
진짜.
뭐야?
하는 회사야.
야! 너
여기 여자 화장실이야. 어디 가는 거야 지금?
거기 남자 화장실이야.
여자 화장실.
어
여자 화장실이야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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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죄송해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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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저게.
아 죄송 이게 뭐예요? 이게 뭐야?
음.
벌칙 받아봐.
머린데?
써봐, 우클릭.
<laughs>
아니, 뭐야, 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
머리에 탐이 생기셨는데 괜찮으세요?
아니야, 요즘 피곤해 가지고.
괜찮으세요? 좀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.
아니, 아니, 아니.
하류 어딨어, 하류. 하류야, 너 옆에 봐.
안녕?
<laughs>
너도 말 잘
아니.
아 저도 열심히 일 좀 하시게.
들어.
아유. 제가 근데 엄청난 증거를 발견했거든요.
치킨 한 진짜 한 번에 6 마리 먹네?
아까 잠깐 물 마시러 나갔을 때 있지 않았습니까?
미쳤네.
백하류 사원이 이 울타리를 벗기고
나 그거 나
아이고.
밖으로 나가서 일탈을 하는 모습을
아닌데?
어허.
나 그거 나 아닌데?
와, 울타리를 벗겼어?
아, 이건 아니지.
그거 나 아닌데?
와, 이건
아니 본인 나무
이건 아니야.
중죄다, 이거.
캐셨잖아요. 아 그거 나 아니에요.
이건 아니야.
나무
이잖아.
나 아니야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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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와! 아.
어머, 저게 뭐야? 딱 하류
나
어머, 어머, 어머.
거잖아.
아니라고.
하류 이거 너 거다.
나 위에 봐봐. 어때?
<laughs> 으악, 똥도 있어.
아.
으악.
으 냄새나.
아, 묻혀 묻혀 묻혀
그건 하류 거지.
그
묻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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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묻혀
미쳤다.
<laughs>
아, 미친, 아, 더러워.
묻혀 묻혀 묻혀.
개더러워 진짜.
미친 거 아니냐고.
<laughs>
개더럽다.
이제 저 사람도 자연스럽게 나가는데요. 저 요 두 명.
아이, 답답해가지고.
뭔 소리야. 밥 좀 먹자. 밥 좀. 나 아까 네가 치킨 다 처먹었잖아.
어, 저 사람 지하로 들어간다 지금. 닉네임 보니까 이름을
뭔 지하요.
아, 다블님 이거 벌칙 또 받으시려고.
보니까. 아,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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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뭐예요, 그거? 그거 뭐예요?
우리 회사를 더욱 더 좋게.
아 저기 <laughs>
아, 정말요?
아, 잠깐만요. 들어갈게요.
저 두 사람들
아니야, 들어가. 아니야. 왔잖아. 왔잖아.
저기 박차렌 그 책상 위에 있는 작업들도 그렇고 저거는 일에
왔어.
일하는데 필요하죠.
전혀 관련이 없다고
뭐야 이거?
제 아이템 만드는데
생각합니다만
뭐야 이게?
필요한 거예요, 이거.
부숴 이거.
저거는 뭐 전혀 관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만.
저리 가세요. 이거 본인이 쓰시려고 들어가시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뭔 소리예요?
이거 부장님께서 처리하겠습니다. 이거 저리 가세요, 이거.
뭘 부장님께 처리해요. 부장님 모르시는 건데.
이거 빨리 처분해주세요, 이거 빨리 없애주세요.
이거 없애주세요. 없애주세요.
부숴주세요, 빨리. 이거 부숴주세요.
부숴, 부숴, 부숴. 부숴, 부숴, 부숴. 이 새끼가.
<laughs> 덤벼, 덤벼.
이 새끼야. 박차렌이요, 박차렌.
어 뭐
그거 하류가 제자리로 와가지고 그치.
이거 박차렌이 작업대 설치.
저거 봐요.
<laughs> 뭔
하류 머리를
박차렌이에요,
소리야?
파요.
왜 다 나한테만
박차렌.
누가 봐도 설치하게
아유.
덮을 수 있는? 아니 저 사람이 하는 설치한 거 맞잖아요.
생겼잖아요. 하류 사원 그러면 안
아니
근데 아니
될세.
뭔 소리야?
근데 부장님.
억울해.
하류사원.
저 사람이 한 걸 봤잖아.
부장
똥 묻혀, 똥
아유, 그 얘기나
공정하게 이렇게 해야
묻혀.
해볼까?
이씨, 똥 묻혀, 이씨, 똥 묻혀, 똥 묻혀, 똥 묻혀.
되지 않는가.
부장님? 죄송한데 저희 회사는 먹는 복지가 없습니까? <laughs> 먹는 게 없어요.
유명 유튜버.
하류야, 너 이거 쓰래 콧물.
저 사람.
요즘 MZ
<laughs> 하류야, 니
이거 아니야.
세대.
콧물.
내가 아니 왜 나한테만 자꾸 아니 저 사람
하류야, 너 더러운
<laughs>
설치 아니 저 사람만 자꾸 나오고 나한테 앞에 있는 얌전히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 사람이 나오면 나한테.
콩보다. 어우, 어우, 더러워. 어우, 어우, 시끄러.
아니, 아니, 아니 치킨, 치킨, 진짜 치킨, 진짜 치킨.
어우, 시끄러.
부장님도 하나 드시고 저 치킨 하나만 더 가져올게요.
어우, 시끄러 죽겠어.
3개 있었는데 2개밖에 못 먹었어요.
냉장고에 많아요, 아, 저 치킨 가지러 와서 치킨, 치킨.
치킨, 치킨, 치킨. 저도 치킨. 진짜, 진짜.
여기, 여기 봐봐요. 여기 치킨 있잖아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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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네, 여기.
진짜 치킨, 진짜 치킨.
치킨 있잖아요, 치킨. 아유, 저 그런 얍삽한 사람 아닙니다.
부장님 제가 아까
또 나가, 또 나가, 또 나가, 또 나갔어요.
하루야, 물량동이 뭐야?
문을 이렇게 닫으시면 안 됩니다.
하루야.
<laughs> 하류 사원 이상한 거 들고 있어요.
<laughs> 하루야, 너 물량동이 지금 어디 있어?
<laughs>
<laughs> 물량법할 때 잘 쓰겠습니다. 싫어요. 일 안 하고 폭력을 해. 회사에서. 회사에서 폭력을 썼어.
아유 이거 일이 진전이 되겠나 이러다가 아유.
아, 일 하나도 안 해.
참.
아우, 다 썼는데 커피 좀 마셔야지.
아, 저 사람 왜 이렇게 자주 나가 진짜.
부장님 커피 드시겠습니까? 내가 커피 사오겠습니다.
저
아니?
커피
좀
아, 나도 같이 가 그러면.
필요하십니까?
나도 같이 가.
아니 거기 저기 좀 제 거 좀 돌려주시죠.
거기 머리 겁나 기신 분.
아, 저 이분이랑
저 <laughs>
<laughs> 아,
갈게요. 제가 먼저 간다 했으니까
아니야
가겠습니다.
일단 갔다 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
아니 내 거, 저 사람 도둑질했어요.
오빠, 오빠, 오빠. 오빠, 협동, 협동, 협동기, 협동기.
<laughs> 내 거 쌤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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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어.
쳤어. 있잖아 이거.
아, 우리 커피점 어디더라?
우리 스타벅스 갈래? 이디야 갈래? 부장님 비싼 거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 근데.
아, 근데 나 메가 커피 좋아하는데.
메가커피? 메가커피는 좀 더 걸려.
아, 그래? 아, 어쩔 수 없다. 메가 커피로 가자, 그럼.
음.
야,
그래. 가자.
아유.
여기야 여기.
아유 감사합니다.
부장님 잠깐 잠깐 잠깐
아유 감사합니다. 쉬다 오겠습니다.
저 사람 쉬는 게 쉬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,
잠깐 잠깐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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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<laughs>
아유.
부장님.
아유
일로 와 일로 와.
부장님, 저 사람 쉬는 게 쉬는 게 아닌 것
부장님 간다 난. 아유 우리 부장님을
여기 서랍에 좀 이상한 게
같습니다.
아니 아니
갖고
위해서 최선을 다해야겠어.
아니 박차렌 커피 뭐 살 거야?
어?
아메리카노로 통일해?
서랍에
네, 커피 왔습니다.
어 커피, 커피?
커피.
커피 give me.
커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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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세요.
커피.
응.
방금 뭔가 아이템 본 것 같은데 아닌가?
아이 백하류 10?
<laughs>
아니에요. 그거 요즘 새로 나온 그 콜드브루예요. 콜드브루. 그 파란색 커피라고 해서 콜드브루라는 커피거든요.
야, 콜드브루 좋지.
저 좀 내놓으세요, 저요.
이거 이걸 씨.
네, 내놓으시라고. 내놓으시라고요, 좀.
저 학교에 강아지를 데려오면 안 되지 않나요?
아니 하류야 아무리 그래도 학교가 아니야 학생.
<laughs> 저희 학교 강아지를 데려오면 안 돼.
여기는 회사야. 여기는 회사야 학생. 학교가 아니야. 정신을 차려 정신을. <laughs> 아유 진짜 진행이 아직까지도 초등학생이야.
<laughs>
<laughs> 부장님 진지하게 들어보십시오.
어휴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하류 사원이 치와를 데려왔습니다 회사에.
제가 지금 이거 본인 게 아닌가 지금 머리 위에 있는 거랑 색깔이 딱
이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거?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이건?
찰떡 아닌가 이거 내 개가 아니야. 누구야 이거? 야, 템도 꺼내는 거 봐봐.
심지어 여기 밑에 더 있습니다 왜야.
더 설치하는 거 봐봐. 미쳤나봐. 아, 저거 아니에요. 미쳤나봐. 아니, 이 사람 설치하는 거 봤잖아요.
<laughs> 지금
이 사람 설치하는 거 봤잖아요.
아.
아, 그래. 그래야지.
어, 뭐야.
이번에 립스틱 어디서 샀어?
나도 볼래. 진짜 뭐야 저게.
<laughs>
미친 거 아니야?
립스틱 어디서 샀어?
<laughs> 아 꽃단장했는데?
이쁘네. 아, <laughs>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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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
야 너가 이쁜 거 해. 나 그 안경 줘라.
나 우리 바꿔도 되는 거야?
어 바꾸자. 어.
바꿔도 돼?
어.
나 이게 좀 더 마음에 드는데.
이거 껴. 너 이거 해. 이쁜 거 해 이쁜 거.
아니야.
아 이거 해.
아니야.
어머.
그래. <laughs> 나 안
저 사람들 바꿨습니다. 제가 봤습니다. 봤어요, 봤어,
응 안
바꿨어.
봤어.
바꿨어. 응
<laughs>
뭘.
날조하면 벌칙 2 개야.
그런 말 없었는데 왜 부장님 말씀 말좀?
응 날조하면 벌칙 2 개야.
응, 너 벌칙 수고염.
야, 부장님,
응 나 사장 아들이야.
<laughs>
부장님, 저기, 저 머리로 저거, 야, 저거 머리로
아유.
새끼가 머리를 찔러줘?
이거
머리를 이렇게 찔러? 머리를 이렇게
뚫으면 이거 벽 하나가
아유 버블선 이게 요새
찔러주냐고 머리로.
훌쩍 뚫을 것 같아.
MZ 트렌드인가 이게?
이거를
찔러줘?
아니?
아이템으로 활용해가지고 좀 더 약간 MZ들을 저격하는, 그냥 아주 저격해버리는 아이템을 만들면 어떤가 싶은데,
머리로 다 이 새끼 이 새끼도 찔러 씨. 찔러 그냥 이렇게 목을 뚫어 그냥.
맛있다. 어우.
예.
이제 가자.
들어가겠습니다.
철캐잖아요.
아 부장님.
철캐잖아.
왔어요. 왔습니다 부장님.
철캐잖아요.
부장님
어 왔습니다.
철캐잖아요.
왔습니다.
빨리, 빨리.
왔습니다 부장님.
왔습니다.
새끼야, 너 뭐하고 왔어? 새끼야. 너 뭐하고 왔냐고.
아유
아 잠깐만.
새끼야.
해결해야겠네.
아 건들지 마 이씨. 잠깐만요. 저 먹을 거, 먹을 거. 먹을 거 좀.
부장님, 부장님 뭐 준다.
아 부장님 저 배고파요 부장님.
부장님 뭐 준다.
제가 부장님 배고파.
야.
뭐야 이거? 아 이거 그거잖아. 안녕하세요.
메이 어디 갔어? 메이 어디 갔어?
예 아유 저는 부장님의 허락을 받고 놀러 갔는데요.
부장님. 너무 깁니다, 부장님.
이뻐, 이뻐, 이뻐.
저 사람 더 안 썼는데?
사실 조금 길긴 해.
노는 게 제일 좋아.
메이님 어디 갔어?
이거 좀 선 넘지 않았나.
조금,
친구들
왜요?
아니, 부장님 제가 느껴지고 싶으세요?
모여라. <laughs>
부장님. 부장님, 빨리 저 사람 TP 시키세요, 빨리.
아이 행복해.
저 사람 템도 하나 없고.
아이 행복해.
일이 일이 아니잖아요.
아이 행복해.
기획안 말고 다른 일을 하잖아.
<laughs>
에이 노는 게 제일 좋아.
기획안이 아니잖아. 빨리, 빨리 TP 시켜.
아 일 좀
아, 예.
빨리 TP 시켜, 빨리.
해.
예.
아 찡찡대지 말고 일해.
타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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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닥.
<laughs> 너 저거 입으래. 너 저거 입으래.
부장님 세상에 충분히 잘했어.
타닥, 타닥.
아, 마침 배고팠는데 잘됐다.
타닥, 타닥. 아이,
<laughs>
어때?
아이, 예뻐라.
아니, 아니 이 옷은 좀 탐나.
내 뒤통수 볼래?
아이, 예뻐.
어떤데?
잘했는데?
그치, 잘했지. 이쁘지?
아유 아유 부장님 다녀왔습니다.
저, 사내 포크.
아유. 아유 <laughs> 뭔
<laughs>
사내 포크.
일인가 차사원.
저 일하고 있는데.
핫도그 처음 봐, 이 사람아.
일을 잘 하라고 이
<laughs> 이 사람 핫도그 처음 보냐고.
아, 저 일하고 있는데
새끼야.
아유 아 부장님
한번 보실래요?
일을 잘 하라고.
이 밖에 나갔다가 이 귀한 물품 있길래 제가 몰래
아, 한번 보실래요? 여기, 여기, 여기.
뭔데 이거.
아유.
네, 이거 부장님한테 보여주고 부장님한테 한 대 맞았거든요.
<unintelligible> 아유.
<laughs>
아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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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거 부장님한테 보여주고 부장님한테 한 대 맞았어요.
어?
빨리 주세요.
<clears throat> 괜찮네.
혹시 우리 회사 뭐 코스프레하는 회사인가요?
아, 괜찮죠, 괜찮죠. <coughs> 아, 근데 옷이 잘 어울린다.
아니 업종이 바뀌었나?
딱 맞는데? 이 사람이요?
노는 게 제일 좋아.
어머, 어머. 저
응?
예?
사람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
왜요, 왜요? 왜요?
몰라, 너가 또, 어머, 어머, 완전 제격이잖아.
오? 이거 뭐야?
어머나 어울리잖아.
입어봐.
이거 뭐예요?
입어봐.
아니야, 그것도 쓰고 써야지, 이 양반아.
어? 안 입어져. 어 됐다.
입었어.
대머리도 쓰세요.
안돼. 대머리 쓰면 이게 입는 이유가 없어져.
오빠. 오빠 이쁘다.
부장님 진짜 죄송한데 이거 좀 바꿔주시면 <laughs> 이거 좀 다른 걸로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불만이 많아, 불만이.
<laughs> 이건 뭐예요?
어, 이거 좋다, 좋다.
이건 뭐야?
<laughs>
얼굴이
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.
발랄한데?
여기 앉아, 여기 앉아.
어?
아, <laughs> 여기 앉아, 여기.
<laughs> 어?
아, 여기 있으면 안 돼. 아, 여기 앉아, 여기 앉아.
열심히 다 했다. 아유.
저는 양산형으로 만들어 가지고 우리 하류 사원을 어차피 이 머리가 안 돌아가는 친구 여기다 써봤자 아무런 이득이 없습니다.
뭐라고요?